안녕하세요. 터치아이입니다. 우리가 무언가를 좀 잘 해내려면 필요한 과정이 있습니다. 잘 봐야 되거든요. 뭐 골프를 친다고 해볼게요. 전 사실 골프를 칠 줄 모르는데 골프를 치려면 잘 치는 사람들이 어떻게 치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일단 잘 봐야 됩니다. 또 축구를 예를 들어 볼게요. 축구를 하고 싶어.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고 싶고 그러려면 축구 선수들이, 축구를 잘한다는 사람들이 볼을 어떻게 다루고 또 경기장 안에서 어떻게 뛰는지를 또 잘 봐야지 어떻게 하면 그걸 잘 배울 수 있고 축구를 잘할 수 있는지 알게 되겠죠. 네. 무언가를 습득할 때는 잘 보는 과정이 중요해요. 놀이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아이들이 사람들과 잘 놀게 되면 그 놀이를 통해서 사회성이 키워지고 그 안에서 소통 능력도 키워지면서 좋아지게 되는 거잖아요. 놀이에 있어서 놀이 단계의 첫 번째는요, 보는 단계가 있습니다. 이거는 네이버에서 놀이의 단계 쳐도 관련된 자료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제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많은 이제 놀이 이론을 얘기하시는 전문가들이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봐야 돼요. 사람들이 노는 걸 봐야 돼요. 어떻게 놀고 놀면서 어떻게 즐거워하고 놀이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많이 보면 볼수록 놀고 싶고 사람들과 같이 하고자 하는 흥미가 높아지고, 놀이를 할 때 그 놀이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질서 규칙을 잘 이해하고 함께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놀이를 잘 하려면 잘 봐야 돼요. 놀이하는 걸 충분히 사람들 안에서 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아이들의 치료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이 역시나 이제 소통 능력이에요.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말을 이해하고 듣고 자기 표현들을 하고 눈 맞추면서 상대방의 의도도 읽어내고 또 눈 맞춤으로 자기 감정 표현, 의사 표현을 하는 이런 소통 능력이 키워지면 우리 아이들은 좋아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소통 능력이 키워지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렇죠. 사람들이 소통하는 모습을 봐야 돼요. 사람들이 여기서 마주 앉고 뭘 하는지, 어떤 대화를 하는지, 이 사람들이 지금 어울려서 대화를 하는지, 놀이를 하는지, 그냥 같이 움직이는 건지, 요리를 하는 건지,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가족들이 뭘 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그것에 방해되는 뭐 미디어라든지 너무 많은 장난감들, 아이가 반복해서 추구하는 것들을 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. 사람들을 많이 볼수록 소통하는 모습을 많이 본 아이들이 소통 능력이 키워지는 거고, 다른 사람들이 노는 모습을 많이 본 아이들이 놀이 욕구, 흥미가 높아지면서 놀이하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건데요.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이야기할 거리가 뭐냐면요. 제가 항상 중요시 얘기하는 두 감이 있습니다. 감각과 감정이 있어요. 아이들이요, 잘 보고 그 다음에 자기를 통해서 감정 경험, 감각 경험을 충분히 하다 보면요, 보이는 게 달라져요. 아이가 감정 경험을 충분히 하면서 감정 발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잖아요. 기쁘고 슬프고 화나고 우울하고 이런 감정들을 충분히 많이 느끼잖아요. 그러면 다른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의 표정이나 그 사람의 말투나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감정까지 볼 수 있게 됩니다. 감정을 본다는 건 뭐예요? 공감한다는 거죠. 근데 이 감정 경험을 충분히 하지 않고 감정 발달이 느린 아이들은 상대방을 볼 때 단조롭게 보게 돼요. 이 사람이 안경을 썼는지 마스크를 썼는지 어떤 색깔 옷을 입었는지 옷에 무슨 무늬, 모양, 캐릭터가 있는지 요 정도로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이 사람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거, 이 사람의 행동에서 느껴지는 이 사람의 감정까지 보지 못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의 감정 발달을 위해서는 아이가 자기 감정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해야 되죠. 필요할 때는 울기도 하고 기분 좋으면 깔깔 되기도 하고 누구한테 뺏겨서 속상해 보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사람들 안에서 볼 기회를 제공하면 아이가 보고 받아들이는 것들이 훨씬 더 넓어져요. 훨씬 더 양쪽으로 많아져요. 감각도 마찬가지예요. 감각. 자기가 뜨거운 거를 가까이 갔더니 이게 모닥불이 있었어요. 이게 가까이 갔더니 온도감이 느껴졌어요. 오, 아 뜨거워. 오, 이 온도감이 느껴지면 다른 사람이 요리를 하다가 엄마가 아 뜨거워 하면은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확 캐치할 뿐만 아니라 그 뜨거워하는 엄마를 보면서 내가 뜨거운 것들을 만졌을 때 그 느낌이 그 사람 행동을 통해서 그 감각이 느껴져요. 또 예를 들어보면 왜 그 레몬을 먹으면 시죠. 우리가 그 감각을 느껴봤으면 다른 사람이 어우 셔! 라는 말만 해도 벌써 우리 입에서는 침이 돕니다. 왜냐면 그 감각을 경험했고 신 맛을 느낀 감각을 경험했고, 그래서 다른 사람이 시다고 표현하는 말이나 표정을 통해서 우리는 그 감각을 보게 돼요. 그 감각을 같이 느끼게 되면서 벌써 입에서 침이 돌아요. 또 누가 하품을 하고 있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럼 하품하고 있어요. 그 모습을 보면 전 상상만 해도 벌써 하품이 나오거든요. 또 기억이 나요. 고등학교 때 제 옆에 있는 친구가 하품을 하면 나도 그렇게 하품이 나고 또 옆에 있는 애도 하품이 나서 전체적으로 애들이 다 하품을 하면서 졸려 하더라고요. 우리가 졸린 느낌을 경험을 했고 또 하품을 통해서 그 졸린 경험들을 하다 보면요, 하품을 한다는 건 이 사람이 졸리다는 거예요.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그 졸린 그 감각을 경험했던 것들이 연결이 되어서 상대방 표정을 보면, 하품하는 그 표정을 보면 나도 하품이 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자폐인들은 다른 사람 하품하는 표정이나 모습을 봤을 때 하는 그 경우가 좀 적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지금 치료를 위해서 좋아지기 위해서는 감정 경험, 감각 경험도 충분히 해야 되고, 이 감정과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봐서 자기가 직접 감정 경험, 감각 경험 한 것들을 토대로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경험들이 더 풍부해지고 더 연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봐야 됩니다. 보고 느끼고 보고 공감하고 하는 그런 흐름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우리 아이들이 보이는 것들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도 보고 나도 그 감정이 공감되고, 그 사람이 몸을 움직이면서 몸이 어떤 느낌인지도 보면서 나도 그 감각이 느껴지게 되죠. 그래서 다른 친구가 춤을 추면서 막 웃고 있어. 그 표정을 보면서 아, 춤을 추면 기분 좋구나, 재밌겠구나, 나도 같이 해야지 하면서 나도 그 활동의 놀이에 동참하게 되고 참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놀이가 가능해지려면 놀이하는 걸 많이 봐야 되고, 또 소통 능력이 키워지려면 사람들이 소통하는 걸 많이 봐야 됩니다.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사람들이 느끼고 수용하게 되는 감각, 감정 영역들까지도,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역들까지도 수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이 감정 발달도 건강해지고 감각 수용도 더 풍성해지고, 그러면서 놀이도 가능해지고 소통 능력도 향상되는 그런 건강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사람들을 봐야 돼요. 근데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이 안 볼 때는요, 조금 사람들을 향해서 볼 수 있도록 고개를 좀 들어주시고 잡아주시고, 와 봐봐, 저 친구 봐봐, 와 저 사람들 봐봐, 재밌겠다, 와 친구 먹는 거 봐봐, 진짜 맛있겠네 라고 하면서 봐야 될 것들에 대해서 시선을 향하게 해주시면서 요걸 조금 붙잡아 주시면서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흥미 유발을 해주시는 언어와 제스처들을 해주시면 그것 또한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잘 보고 길게 보면서 생각하고 충분히 보면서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같이 반응할 수 있도록, 그 사람들이 느끼는 것을 아이도 같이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사람들 안에서 북적북적 웅성웅성 화기애애한 경험들을 매일매일 꼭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그런 과정을 위해서 우리가 몸놀이 하는 거잖아요. 몸놀이를 하면 상대방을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접촉하다 보니까 상대방의 움직임을 훨씬 더 몸으로 적극적으로 느낍니다. 그리고 접촉을 하다 보면 상대방의 감정도 훨씬 더 잘 공감이 되고 전달이 되는 거를 느끼게 돼요. 그러면 우리 아이가 몸을 접촉한 상대방의 감정과 감각을 간접적이지만 훨씬 더 그 적극적인 방법에 간접적인 수용이 이루어지는 거죠. 접촉하면서 많이 웃고 많이 움직이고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감각, 감정 발달이 건강해져서 그래서 사람들을 봤을 때 받아들이고 생각되는 것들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몸놀이 많이 해주시고요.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릴 수 있는 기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좋아요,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전 다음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